한 삼십 분 그냥 걸으실 수 있겠어요?
더 걸어? 아이, 좀 돌아가. 여기서 끝내자. 맥주 한 잔만 하고 갈까요? 진짜 이 가까운 데를 한 번을 안 와봤네. 뭐 하고 사는 거야? 여기서 연애한 거예요. 케이팝 데몬 헌터스 맞지? 그 여자 주인공이랑 남자 주인공이 여기서 해치가 나와서 편지 주고 그래.
여자랑 남자
아, 단풍 냄새 좋다.
나오면 고수당.
어, 어떡해. 나무 냄새 너무 좋다. 낙엽 냄새. 좋네. 아, 난 근데 이런 데 오면 마음이 우울해져.
예쁘다.
음, 이쁘네.
어때요? 올만해요?
어, 너무 좋은데?
어이씨, 나 힘든데?
야, 이거 걷고 힘들어?
어, 나 힘든데? 그래요?
옛날에는 이게 성을 지키는 문이었던 거야.
음.
옛날에 여기 사람 엄청 많이 죽었겠구만. <laughs> 엄청 많이 죽었을 자리야.
바, 너무 바쁘시고 요즘에 여유 갖고 계시니까.
어, 누가 나 뺨만 때려 진짜 확 물어버릴 거야 이러고 있어. 언제 이렇게 가을이 가버렸냐? 어머, 저 하늘 봐. 하늘이 핑크색이야.
그러네.
남산도.
그러네, 남산도 보이네.
나는 코로나 때 진짜 안 해본 거를 거의 많이 해봤거든요.
예. 예, 예.
시간이 이제 너무 많으니까.
아,
그때 싫어하는 운동도 이것저것 다 배워보고, 하물며 내가 어릴 때 주판을 좀 했었어요.
예.
근데 주판을 다 까먹어가지고 요새 암산이 너무 안 돼서 주판도 몇 달 하고 바둑도 좀 하고 어 그림을 좀 배웠다?
<laughs> 어, 아, 예.
깨그작 깨그작 거리는 거?
그래도, 그래도.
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이 우리 집에 왔어.
음,
그래서 선생님이랑 그림 이렇게 그리는데, 아, 나보고 그리라고 하지 말고 나는 그런 거 잘 못하니까 비슷하게 그리라고 나한테 예시를 주면 내가 그냥 그리겠다. 나 이걸 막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<laughs> 그냥 안 해본 거 해보려고 하는 거다. 그랬더니 아, 그래도 그렇게 하지 말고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라 가르쳐. 그리는데 이 선생님이 마지막에 하늘을 저녁 하늘 그러면서 하늘에 핑크 색깔을 칠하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나는 진짜 속으로 와, 씨, 아니 그래도 핑크 색깔 하늘이 어딨다고 하늘에 핑크 색깔을 칠하나 그랬어. 나 정말. 그게 불과 몇 년 전이잖아요. 진짜 그걸 보고 이후에 하늘을 봤는데 하늘이 핑크 색깔이 있는 거야. 저녁 하늘이. 나는 몰랐어.
하늘을 그렇게 본 적이 없었다는 거네요. 그 전까지 유심히, 유심히 막.
어어어 어, 그냥 밤하늘은 까맣고 낮 하늘은 파란 줄 알았지. 그래서 그때 또 한 번 아, 내가 진짜 주변을 안 살피고 사는구나를 느꼈어.
음. 아니 근데 그렇게 코로나 하는 동안 한 것 중에서 뭐 마음에 드는 게 없으셨나 봐요.
내가 코로나 때 시도한 거 골프, 테니스, 자전거.
지금까지 계속 하는
자전거에 돈 제일 많이 썼다.
얼마나 타셨어요?
그래도 한 육 개월 탔어. 재밌게 탔어요. 근데 한번 크게 넘어져 온 후로 또 무서워서 못한 게 한.
아,
아, 그리고 내가 그때 베트남어를 진짜 열심히 배웠거든요. 내가 그때 혼자 베트남 여행 갈 정도까지는 했어. 내가 그때는 저기 뭐지? 베트남 가서 사업하려고 열심히 공부했거든. 그러다 어떻게 갓바디를 하게 된 거야. 이거저걸 다 했는데도 코로나가 안 끝나는 거예요.
아 그래서 온라인으로?
어, 사실 어떡하지? 베트남을 가야 되는데 하늘길이 안 열리잖아.
아, 아, 아.
내년에는 되겠지 하고 일 년 열심히 공부해서 가야지 했는데 안 되는 거야.
베트남이 코로나 제일 심하게 관리했잖아요.
어. 아, 그래서 야, 이거 어떡하지? 이제 그러다가 아, 그럼 진짜 내수를 한번 해봐? 근데 내수를 안 했었잖아. 그래가지고 한 거야.
갓바디의 탄생 스토리를 들어버렸다.
맞아. 난 할 줄 모르니까 잘하는 사람들 뽑아가지고 그냥 아, 해볼까? 이러는데 저기 멀리 있는 팀장님이 오신 거지. 내가 그때도 않았어.
다행이네요. 베트남 가버리셨으면 갓바디 없는 건데.
맞아, 없지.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. 나 진짜 있지? 이렇게 힘든 건 줄 알았으면 안 했다. <laughs> 이거는 온전히 내가 몰라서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밖에 없는 거야.
음, 완전 달라요? 그 진짜 원래 하시던 도매나 뭐 이런 거랑.
완전 다른 게 아니라 완전 아무것도 모르는 거란 거지.
아,
한 삼십 분 그냥 걸으실 수 있겠어요?
더 걸어?
한 삼십 분 더 걸어요.
왜? 아이, 또 돌아가. 나 맥주 한 캔 먹고 일로 가자.
아, 근데
어딜 가. 또 다 많이 봤는데, 충분히 봤는데 너무 좋은데. <laughs> 가게 이름이 개뿔이야. 여기서 끝내자. 맥주 한 잔만 하고 갈까요? 의견이 하나같이 안 맞아. 응? 하나같이 안 맞아. 아, 야, 여기가 지금 딱 내가 보니까 마무리 컷으로 너무 좋아. 야, 너무 예쁘다. 여기까지야. 그만해. 알았어. 짜증내서 가는 게 난지 여기서 행복하게 <laughs> 끝내는 게 난지 네가 결정해봐. 단풍 냄새 좋다. 나무 냄새 너무 좋다. 야, 이거 걷고 힘들어?
어, 있어?
와, 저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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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서울에 이런 데가 있네.
서울에 이런 데가 있구나.
야, 좋다, 야. 막상 와보니까. 더 걸어?
한 삼십 분 더 걸어요.
왜?
아니,
여기서 끝내자. 잘라.
<gasps>
야, 너무 예쁘다. 여기까지야. 괜찮아요? 어, 완전 좋아. 야, 이런 게 있었어? 난 진짜 몰랐네. 젓갈. 우와, 이거 맛있겠다.
같이 담아드릴까요?
네. 아, 금방 한 거 진짜 맛있겠다.
음.
안 달아. 너무 맛있어요. 많이 파세요.
고맙습니다.
예.
연예인이.
내가 구독자 많은 유튜브 여기 오라고 할게요.
아, 아 그럼 일 많이 해야 돼서 귀찮아요.
맞아. 많이 파세요. 야, 이거 진짜 맛있다. 여기 맨날 장 선대?
아니요, 내일까지 한대요.
그래? 이거 어디서 사 먹어야 돼? 이거 다음에 사 먹으려면 온라인에서 팔아요? 제가 한번 명함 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나 민혜야 그러는 줄 알았어.
아. 민혜였으면 대박인데 빨간색에.
어, 그러네. 이 차는 꼼장어 집이야. 상꼼장어.
그러면 세 개, 두 개 해드릴게.
안녕하세요. 그냥 양념 없이는 안 구워주시죠?
양념은 빨갛게 나오는 거고 소금은 하얗게 나오는 거고.
소금 없이.
그걸로 해드려?
네.
그리고 이제 뭐 선택만 하면 돼. 미국산, 호주산, 국산, 국내산. 뭐요? 가격이 오천 원 차이야.
아, 국내로. 국내가 제일 좋아요?
국내가 맛있어. 최고 맛있어.
최고지. 멍게도 하나 주세요.
예?
멍게.
먹은 게 맛있어요.
응.
예, 예.
사장님, 해삼도 하나 주시군데 멍게 해삼을 섞어서 두 접시로.
네. 예, 예.
사장님은 장사 확실해. 오자마자 안녕하세요. 이랬더니 어휴, 오랜만에 왔네. 오랜만에 왔네.
이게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. 샐러드가.
야, 깻잎 하나 올려.
잘 좀 올려주세요. 아, 저도 해주신다고요?
사장님 손수 해주시잖아.
그럼 얼른
아까 전에 이거 찍어.
아니 그냥 바쁜 데라 못 그래서 먹어봐, 먹어.
꼼장어 양념은 너는 안 들어간 거야.
먹어봐. 그래도 맛있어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짠.
짠.